현재 진도 부근 사고 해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가시거리는 십사 킬로미터까지 트여 있습니다. 이 수온은 십일 점 오 도를 보이고 있고요. 바람은 초속 이 미터로 약해졌습니다. 이 바다의 물결도 잔잔하게 일고 있습니다. 내일은 오후에 차차 흐려지면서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. 오후부터는 기상 상태가 좋지 않겠는데요. 이 오전에는 초속 육에서 구 미터로 불던 바람이 오후에는 초속 구에서 십사 미터로 불겠고요. 이 물결은 오전에 잔잔하게 일다가 오후 들어 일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속보였습니다.